구월 칠일 모시가 반도호텔 삼백삼 호실. 사과할 게 없다고? 덕분에 저희 호텔은 앞으로 대물이 될 거니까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살인범이 도청하기 위해 쓴 방을 <laughs> 방이 프리미엄을 붙여서 화려하게 데뷔시킬 예정입니다. <laughs> 살인범을 접대한 호텔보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laughs> 최고 위험 인물. 구월 칠일 모시가 호시카게 법률사무소. 어? 벽에 붙어있던 그림 없어졌는데? 뭐지? 어? 그, 그 사람이다. 코나카. 디엘 육 호 사건 자료 일, 디엘 육 호 사건 자료 이. 얘가 만약에 같이 간 거면은 이거를 호텔보이한테 전해주면 되지 않을까? 다시 반도 호텔로 가서 사진을 한번 보여줍시다. 법정 기록. 저기 난 변호사인데. <laughs> 틀림없이 우메오님과 함께 체크인했던 남자. 맞네. 같이 왔던 남자 맞네. 어, 써주세요. 각서를 쓴 호텔보이. 사건 당일 우메오와 함께 호텔에 머물었던 남자의 인상을 증명한다. 사건 당일 밤 당신과 호텔에 있었던 인물. 증거를 보여달란 말이야. 증거? 여기. 협박해버려. 살인사건을 목격했을 텐데. 정보처리회사 코나컬처 사장 코나카 마사루. 그러니까 대형 탐정회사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사건 당일 밤 당신 방에 함께 있던 자는 이 남자 맞지?
구월 칠일 모시가 코나컬처 사장실. 어, 그 변호사 그림 여기 있다. 자네 your name을 물어본 거지. What's your name? 뭐, 뭔. <laughs> 미스터 나루호도군. 코나카 마사오 여기 사장. 아니 president다. 좀 아메리카에 사, 오래 살았더니 말이야. 자넨 푼레이 변호사 같고 이 내를 만나겠다는 생각을 할 리가 없지. 변호사 따위가 이 내게 무슨 용무지? 어째서 당신이 저 그림을 가지고 있는 거죠? 미스터 나루호도였던가? 자네는 자기 입장을 잘 모르는 모양이군. 자네는 대체 뭐하는 녀석인가? 변호사입니다만. 시덥잖은 변호사지. 하찮은 존재라고. 그 호시카게 변호사처럼 말이야. 와, 호시카게 변호사를 하찮은 존재로 생각을 한다네? 이야, 이거 뭐하는 애지? 어, 맞았어. 그치만 말이야, 유죄가 되는 건 웬일인지 자네가 될 거였어요. 어? 폴리스나 경찰청은 내 꼭두각시야. 와, 그러니까 얘가 정보를 팔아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전부 다 그냥 자, 자기 마음대로 가지고 놀고 있다는 거네. 자네 따위에겐 이해할 수 없는 세계지. 자네 호시카게에게 듣고 여기 온 거지. 가서 물어봐, 호시카게에게. 왜 저 그림이 여기 있는지. 그 할아범에게 똑똑히 배우라고. 인간이 얼마나 한심하게 살 수 있는지 말이야. 그럼 가야죠. <laughs> 호시카게한테 가봅시다, 그러면. 어라, 선생님, 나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군. 헛기침이라도 해볼까? <laughs> 왜 그러시지? 인생의 황혼기 같은 얼굴이시군요. 이 사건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네. 절대로 팔지 않겠다고 하셨던 그림. 그건가 눈치챘군. 당신과 코나카 사이에는 무언가 관계가 있습니다. 협박을 받고 있겠지. 사랑하는 사이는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오우, 쉣. <laughs> 당신은 코나카에게 뭔가 약점을 잡혀있는 게 아닌가요? 그 그림이 그걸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마침 딱 좋은 기회일지도 몰라. 모든 걸 이야기하고 슬슬 짐을 내려놓아야겠어. 사내가 치히로 양의 부하인 것도 뭔가 운명적인 거겠지.
코나카 마사루는 사람을 협박하여 먹고 사는 인간일세. 코나컬처는 사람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한 조사회사라네. 그리고 나는 십오 년 동안 쭉 그자에게 돈을 내고 있다네. 와, 십오 년 동안? 디엘 유코 사건 때문이라네. 사진 뒷면에 적혀있던 사건 이름이. 내가 마요이 양의 변호를 받아들이지 않은 건 차네가 생각한 대로 코나카에게 협박을 당했기 때문일세. 차네한테 이런 말은 미안하지만 코나카를 체포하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하네. 그는 재판관, 변호사, 검찰청장, 경찰, 그리고 정치가, 사법부 인사들의 약점을 쥐고 자유롭게 조종하고 있다네. 모두 본인에게 흠집이 나는 걸 두려워하는 게야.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말게. 그게 늙어간다는 것이니까. 아, 약점이 잡히니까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그럼 디엘 유코 사건은 뭐야? 디엘 유코 사건이란 건 경찰의 사건 분류 번호일세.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나는 어떤 영매사의 의뢰를 받았지. 어? 마요의 엄마! 마요의 엄마가 십오 년 전에 아야사토 마이코라고 했어. 아, 맞네. 치히로 양의 어머니지. 그녀는 경찰의 의뢰로 어떤 살인사건 피해자의 영매를, 그리고 실패한 걸세. 그 때문에 그녀는 경찰에게서 사기죄 고소를 당했지. 나는 그녀를 돕기 위해 그 당시에 변호사로 일했지. 결국 그 살인사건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네. 그것이 디엘 유코 사건이라네. 그래서 호시카게 선생님 어째서 코나카에게 협박을 당한 거죠? 디엘 유코 사건은 당시 일 급 비밀이었다네. 당연한 이야기야. 경찰이 영매에 의지하다니. 절대 알려져선 안 되지. 하지만 바로 내가 그 정보를 유출한 걸세. 코나카에게 말입니까? 한순간 돈에 낚이고 말았지. 한심한 이야기지. 아, 돈 받고 정보를 팔았어! 코나카한테? 내가 떠벌린 것 때문에 경찰은 역사적인 굴욕을 당했다네. 그들은 정보를 누출한 인간을 비밀리에 조사하기 시작했지. 그걸 안 코나카는 내 앞에 다시 나타난 거야. 이번에는 나를 협박하기 위해서 말일세. 아, 돈 받고 정보를 팔았는데 경찰이 그걸 조사하니까 이제 얘를 협박했구나. 코나카는 이 나라의 사법부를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다네. 장난 아닌데? 그래도 그자와 싸우겠다고 한다면 치히로 양의 사무소를 잘 조사해보게나. 그녀는 코나카를 계속 추적하고 있었지. 어쩌면 무언가 기록을 남겨놨을지도 몰라.
A few moments later.
카행에서 중요한 항목이라면 그건 물론 코나카다. 어? 있나 보다. 와! 없네? <laughs> 코 부분이 통째로 없어져 있다. 누군가 가져간 걸까? 구월 구일 오전 아홉 시 오십이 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일 대기실.
오늘로 이 사건은 끝날 거야. 어, 미츠루기! 어제 검찰청장에게 불려갔다. 오늘의 증인 코나카 씨가 하는 말은 절대적이라 하더군. 자네가 그의 증언에 대해 어떤 공격을 하더라도 내가 이의를 제기하면 재판장은 반드시 들어줄 거라고 하더군. 와, 재판장한테까지 코나카가 난리 났네. 즉 내가 유죄라는 건 이미 정해졌다는 뜻이로군. 나는 유죄 판결을 받아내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하는 남자다. 그런 거 우리가 어떻게 알지? 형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어떤 거짓말이라도 하지. 참과 거짓은 구별할 수 없어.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피고인을 모두 유죄로 만든다. 와, 얘도 대단하다. <laughs> 그것이 나의 룰이다. 나루호도 유이치. 봐주진 않겠다. 아는 사이인가 보네? 변호는 내 스스로 할까? 오, 그렇지. 변호사가 뭘 변호사를 선임해. 자기가 하면 되지.